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23년간 내과에서 환자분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오늘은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일어나고 있는 일, 바로 콜레스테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진료실에서 선생님, 콜레스테롤이 높다니요? 기름진 음식만 줄이면 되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들을 때마다 이 문제가 얼마나 우리 일상과 밀접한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혹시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 식탁 위에 한 조각 햄이나 저녁에 삼겹살 한 점이 우리 혈관을 조금씩 변화시키고 있다면 말이죠. 이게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던 날이 있었습니다. 지난 봄, 부산에서 올라오신 63세 장성호 어르신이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정년퇴임을 앞두고 계셨는데 그냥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요즘 피곤하고 숨이 조금 찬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혈액검사 결과를 보니 LDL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상당히 올라 있었습니다. 장성호 어르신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분의 식습관이 하나씩 그려졌습니다. 부산에서 살면서 즐기시던 저녁의 삼겹살과 육회, 시원한 맥주 한 잔, 밤늦게 손이 가던 고추장 소스가 듬뿍 발린 치킨, 달콤한 빵과 과자들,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혈관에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두가 좋아하는 삼겹살 100g에는 약 25에서 30g의 지방이 들어있는데 이 중 상당 부분이 포화지방산입니다. 포화지방산은 우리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팔미틴산이라는 포화지방산은 간에서 LDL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의 생산을 직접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육회는 어떨까요? 생고기 자체도 문제지만 육회와 함께 먹는 참기름과 깨소금, 그리고 달걀 노른자가 추가적인 콜레스테롤과 지방을 공급합니다. 육회 한 접시를 먹으면 하루 권장 콜레스테롤 섭취량의 70에서 80%를 한 번에 섭취하게 되는 셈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이런 음식들을 먹을 때의 조리법입니다. 삼겹살을 구울 때 나오는 기름에 김치를 볶아 먹거나 마지막에 밥을 볶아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때 산화된 기름과 함께 섭취하게 되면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동맥경화를 가속화시킵니다. 많은 분들이 맥주는 알코올 도수가 낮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큰 오해입니다. 맥주의 진짜 문제는 알코올 자체보다는 맥주에 들어있는 탄수화물, 그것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있습니다. 맥주 한 캔 350ml에는 약 10에서 15g의 탄수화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탄수화물이 알코올과 함께 우리 간에 도달하면 간은 먼저 알코올을 해독하느라 바빠집니다. 그 과정에서 탄수화물은 지방으로 전환되어 저장되고 특히 중성지방의 형태로 혈액에 방출됩니다. 더 큰 문제는 알코올 자체의 대사 과정입니다. 알코올이 간에서 분해될 때 아세틸 CoA라는 물질이 대량으로 생성되는데 이것이 지방산 합성의 원료가 됩니다. 즉, 알코올을 마시면 마실수록 우리 몸은 더 많은 지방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게다가 술을 마실 때 함께 먹는 안주들을 생각해 보세요. 기름진 삼겹살, 치킨, 오징어 튀김, 이런 고지방 음식들과 알코올이 만나면 지방의 흡수율이 평소보다 30에서 40% 더 높아집니다. 알코올이 장벽의 투과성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장성호 어르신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저녁마다 맥주 2캔과 삼겹살 200g 정도를 드셨는데 이는 하루에 약 1000칼로리 이상의 추가 칼로리를 섭취하시는 것과 같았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칼로리가 지방으로 저장되기 쉬운 형태였다는 점입니다. 장성호 어르신이 즐겨 드시던 또 다른 음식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들도 큰 문제였습니다. 이런 가공육들에는 나트륨이 매우 많이 들어있는데 나트륨 과다 섭취는 혈압을 올릴 뿐만 아니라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가공 과정에서 들어가는 아질산나트륨 같은 보존료들입니다. 이런 화학물질들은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결과적으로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더 쉽게 침착되도록 만듭니다. 마치 상처난 벽에 때가 더 잘 끼는 것과 같은 원리죠. 라면이나 인스턴트 스낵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음식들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은 LDL 콜레스테롤을 올리는 동시에 HDL 콜레스테롤, 즉 좋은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이는 자연식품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특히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프림도 주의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프림에는 팜유나 코코넛 오일이 들어있는데 이들은 포화지방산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하루에 믹스커피 3잔, 4잔만 마셔도 포화지방산 섭취 권장량을 초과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 부분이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이 어떻게 콜레스테롤과 관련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사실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혈당이 올라가고 이에 대응해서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문제는 인슐린이 단순히 혈당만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인슐린은 동시에 지방 합성을 촉진하고 특히 중성지방의 생산을 증가시킵니다. 장성호 어르신의 경우 아침에 토스트 두세 장, 점심에 큰 그릇에 냉면이나 국수, 저녁에 밥 한 공기와 함께 맥주까지 드시는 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는 하루 종일 인슐린 수치를 높게 유지하는 식단이었죠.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 즉 흰쌀밥, 흰빵, 면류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이때 분비되는 대량의 인슐린은 잉여 포도당을 지방으로 전환시키고 이 지방들이 중성지방의 형태로 혈액에 방출됩니다. 더 문제가 되는 것은 과당입니다. 설탕의 절반을 차지하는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간에서만 대사됩니다. 과당이 간에 도달하면 즉시 지방 합성 경로로 들어가서 먹은 즉시 중성지방으로 전환됩니다. 장성호 어르신이 좋아하시던 달콤한 과자나 음료수들이 바로 이런 과당의 주요 공급원이었습니다. 장성호 어르신의 변화 과정을 통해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식단부터 바꿔나가셨습니다. 어르신의 저녁 식탁에서 삼겹살 자리를 차지한 것은 생선구이였습니다. 특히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들을 자주 드시게 되었는데 이런 생선들이 왜 좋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 특히 EPA와 DHA가 풍부합니다. 이 물질들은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놀라운 일들을 합니다. 첫째, 중성지방의 합성을 직접적으로 억제합니다. 간에서 중성지방을 만드는 효소의 활동을 줄여주는 거죠. 둘째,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개선합니다. 혈관벽이 건강해지면 콜레스테롤이 침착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치 매끄러운 파이프에는 녹이 잘 안 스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셋째, 염증을 줄여줍니다. 만성 염증은 동맥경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성 물질의 생산을 억제하고 항염증성 물질의 생산을 촉진합니다. 어르신은 일주일에 4, 5회 정도 생선을 드셨는데 3개월 후 중성지방 수치가 무려 40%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생선과 함께 어르신이 즐겨 드시게 된 것이 견과류였습니다. 아몬드, 호두, 잣 등을 하루에 한 줌 정도씩 간식으로 드셨는데 견과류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LDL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동시에 HDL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특히 호두에 들어있는 알파 리놀렌산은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으로 우리 몸에서 EPA와 DHA로 일부 전환되어 생선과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 또한 견과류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막고 담즙산과 결합해서 콜레스테롤을 체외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장성호 어르신의 부엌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조리용 기름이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콩기름 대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시기 시작했거든요. 올리브오일에 들어있는 올레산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으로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면서도 HDL 콜레스테롤은 유지해줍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올리브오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물질들입니다. 이 물질들은 LDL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산화된 LDL 콜레스테롤이야말로 혈관벽에 침착되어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진짜 악역이거든요. 물론 올리브오일은 콩기름, 옥수수기름, 카놀라유, 포도씨유 등보다 가격이 비쌉니다. 하지만 집에서 드실 때 튀김, 전을 자주 드시지 않는다면 크게 부담되지 않으니 올리브오일을 꼭 사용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또 다른 큰 변화는 식단에서 식이섬유 섭취량의 증가였습니다. 현미나 잡곡밥으로 바꾸시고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를 자주 드시며 각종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시게 되었습니다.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랍습니다. 첫째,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에서 콜레스테롤과 담즙산을 흡착해서 체외로 배출시킵니다. 둘째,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단쇄지방산을 생성하는데 이 물질들이 간에서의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합니다. 특히 해조류에 들어있는 알긴산이라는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강력하게 억제합니다. 장성우 어르신이 미역국을 자주 드시게 된 이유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변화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운동입니다. 처음에는 한 걸음 떼기도 힘든 날이 있다고 하시던 분이 매일 30분씩 빠르게 걷는 시간을 만드셨고 일주일에 두 번은 가벼운 근력 운동도 함께 하셨습니다. 운동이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면 먼저 HDL 콜레스테롤의 증가입니다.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HDL 콜레스테롤이 15에서 20% 정도 증가하는데 이는 혈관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운반해서 처리하는 능력이 그만큼 향상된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근육에서의 지방 연소 능력이 향상됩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세포 내의 미토콘드리아가 증가하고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는 능력이 좋아집니다. 결과적으로 혈액 내의 중성지방이 근육에서 더 효율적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셋째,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근육세포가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하도록 만들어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섭취해도 인슐린 분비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는 지방 합성의 감소로 이어지죠. 어르신의 경우 운동을 시작한 후 3개월 만에 HDL 콜레스테롤이 20% 증가했고 중성지방은 35% 감소했습니다. 이는 약물치료와 맞먹는 효과였습니다. 운동의 효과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의 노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소판의 응집을 막으며 혈관벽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마치 혈관의 종합정비사 역할을 하는 셈이죠. 또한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낮춰줍니다. 만성적으로 높은 코르티솔 수치는 복부 비만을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결국 이상지질혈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어르신은 부산의 해운대 해변을 따라 매일 아침 산책을 하셨는데 바다 냄새를 맡으며 걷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크게 줄었다고 하시더군요. 식단과 운동 외에도 바꾸신 생활 습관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수면 패턴을 개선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밤 12시가 넘어서 주무셨는데 10시 30분에는 잠자리에 드시고 아침 6시에 일어나는 패턴을 만드셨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호르몬 균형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렙틴이라는 포만감을 주는 호르몬은 감소하고 그렐린이라는 식욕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은 증가합니다. 결과적으로 야식이나 과식을 하게 되고 이는 중성지방 증가로 이어집니다. 또한 수면 중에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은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충분히 자지 않으면 이런 유익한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분은 정년퇴임을 앞두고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계셨습니다. 이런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키고 코르티솔은 복부 지방 축적을 촉진하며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어르신께서는 매일 아침 산책과 함께 간단한 명상을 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10분 정도 깊게 숨쉬기를 하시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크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하루 반 갑 정도의 담배를 피우고 계셨는데 금연을 결심하셨습니다. 담배에 들어있는 니코틴과 각종 화학물질들은 혈관 내피세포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HDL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중성지방을 높입니다. 금연 후 2개월 만에 HDL 콜레스테롤이 10% 증가했고 혈관의 탄력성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6개월 후 장성호 어르신의 검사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180mg/dL에서 120mg/dL로, 중성지방은 280mg/dL에서 150mg/dL로 감소했습니다. HDL 콜레스테롤은 35mg/dL에서 50mg/dL로 증가했고요. 더 중요한 것은 수치의 변화보다도 어르신의 일상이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숨이 찬다고 하시던 증상은 사라졌고 체중도 8kg 감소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이렇게 개운할 수가 있나라고 하시며 활력이 넘치셨습니다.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와 자녀들과 함께 여행을 다녀오셨는데 예전 같았으면 계단 오르기도 힘들었을 텐데 이제는 손자와 함께 뛰어다닐 수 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장성호 어르신의 사례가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저는 지난 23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이 비슷한 변화를 경험하는 것을 봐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실천입니다. 여러분께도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금세 포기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단계별로 천천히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주에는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흰 쌀밥 대신 잡곡밥으로 바꿔보시고 가능하면 생선구이나 채소 반찬을 좀 더 늘려보세요. 그리고 햄이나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이번 주만이라도 한번 끊어보세요. 믹스커피 대신에 블랙커피나 녹차로 바꿔보시는 것도 좋고요. 운동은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매일 30분 정도 빠르게 걸어보세요. 두 번째 주부터는 조금 더 나아가 볼 수 있어요. 저녁에 술을 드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2번 정도로만 줄여보시고 간식으로 과자나 단 음료 대신에 견과류나 과일을 드셔보세요. 요리할 때도 올리브오일을 사용해보시고 일상에서 조금 더 움직이려고 노력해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한다거나 지하철이나 버스를 한 정거장 일찍 내려서 걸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세 번째 주쯤 되면 생활 패턴도 함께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밤늦게 자는 습관이 있으시면 10시 30분 정도에는 잠자리에 들어보시고 스트레스가 많으실 텐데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세요. 독서든 음악 감상이든 뭐든 좋아요. 흡연하시는 분들은 이때쯤 금연도 고려해보시고 주말에는 가족들과 함께 밖으로 나가서 시간을 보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상지질혈증, 고지혈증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거의 없어서 모르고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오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상지질혈증은 예방 가능한 질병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하나씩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혈관 나이는 분명히 젊어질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장성호 어르신도 처음에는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라고 걱정하셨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나가면서 지금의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선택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바꾸고 사랑하는 가족과 더 오래, 더 건강하게 함께할 수 있는 삶을 만들어줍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